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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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음, 아, 아, 안녕. 아, 세미요, 세미. <laughs> 제가 어제 술을 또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에? 술 먹고 일어났는데 화장이 다 돼 있다고요? 안 씻고 잤어요. 어제 나 또 술을 또 너무 마-, 많이 먹었더니 제정신이 아니에요. 아니, 아침에 일어나서 진짜 거울 보고 깜짝 놀랬잖아. 눈가 주름이 아, 진짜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내 눈가 지키기! 눈가 리셋 프로젝트를 돌입해야겠어요. 바로 짠! 제가 직접 만든 눈가 루틴 관리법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나이가 들면서 제일 먼저 표시가 나는 곳이 바로 눈가잖아요. 요즘 화장이 잘 먹지 않거나 눈가 주름이 도드라져 보이는 날이면 하루 종일 신경이 너무 쓰여가지고 솔직히 다들 공감? 인정? 다들 뭔지 아시죠? 근데 솔직히 꾸준히 쓰라는 제품들 작심 삼 일로 끝나지 않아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이거? 그래서 이번에는 제대로 효과를 볼 수 있는 아이템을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엘렌실라 씨피피 펩타이드 콜라겐 아이크림과 EMS 마사지기인데요. 이 두 가지를 활용해서 제가 아까 말했던 눈가 관리 루틴 완성하면요. 집에서도 진짜 럭셔리한 케어를 받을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아이크림, 엘렌실라 씨피피 펩타이드 콜라겐 아이크림인데요. 이미 무려 사백만 개 이상 판매된 레전드 제품이에요. 근데 이번 시즌에는 세상에 더 강력해졌습니다. 또 대박인 건 콜라겐 아이크림을 사면 EMS 기기가 따라온대요. 헉, 말이 돼? 이 패키지부터 진짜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 안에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금이 들어있어서 발랐을 때도 느낌이 진짜 다릅니다. 이 텍스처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이거 봐. 이게 아주 촘촘하고 진짜 부드러워요. 오, 부드러워. 그리고 저자극 포뮬러라서 민감한 피부에도 문제가 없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 눈가에 이렇게 직접 짜서 사용하는 거를 추천드리거든요. 펩타이드 성분 함량이 지난 시즌 대비 여섯 배가 증가했다고 해요. 오, 오, 진짜 쫀쫀해. 자, 이렇게 바르자마자 탄력이 싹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다음으로 이 이엠에스 마사지기. 엘렌실라에서 아이크림 팔 때 항상 이 마사지기를 팔았는데요. 이 정도로 고급스럽고 확실한 기능을 아이크림하고 같이 해서 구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판매하는 게 진짜 너무 어이가 없지 않아요? <laughs> 이 정도면 기기만 따로 팔아도 사실 구만 원은 넘을 것 같지 않아요? 이 마사지기의 핵심은 이엠에스 기능이에요. 미세 전류가 피부 속 근육을 자극해서 탄력을 더 높여주거든요. 게다가 온열 기능과 엘이디 기능도 있어서 흡수를 극대화해준다는 점. 자, 여기 아이크림 발랐잖아요. 이거 일 단계 올려서 오, 전류 느껴져. 미세 전류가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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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껴지고요. 근데 이거 사용도 진짜 간단해서 이 단계. 오오오오오오 눈꺼풀까지 찌릿찌릿해. 와! 와, 눈 떨림 느껴져요? 보여요? 여기 이 떨림? 얘가 나를 쪽 하고 이렇게 흡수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나를 빨아들이는 것 같아, 얘네가. 제가 써보니까 이게 단계별로 느낌이 진짜 다르더라고요. 대망의 삼 단계. 아! 와! 삼 단계는 와, 느낌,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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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눈이 제가 윙크하려는 게 아니라 저절로 이렇게 돼요. 삼 단계는 진짜 전문가한테 케어받는 기분이거든요. 와. 제가 이렇게 한쪽에만 사용을 했잖아요. 봐보세요. 좀 더 체감해 볼 수 있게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보이시죠? 이 차이가 진짜 이 정도로 잡아주는데 이 가격이면 솔직히 혜자 중에 혜자 아니야? 아이크림하고 너무 찰떡궁합이어서 집에서 이 루틴만 제대로 따라해도 정말 달라진다니까요. 제가 이걸로 눈가 리셋 프로젝트를 시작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뷰티 케어는 꾸준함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 아이템들은 효과가 바로바로 눈에 확 보이니까 오히려 꾸준히 쓰고 싶어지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눈가 피부를 주름 없이 탱탱하고 탄력 있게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눈가 리셋 프로젝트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엘렌실라 씨피피 펩타이드 콜라겐 아이크림과 이엠에스 마사지기 추천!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